무슨 상품 받고 싶어요?
저요? 어, 그냥 아무거나 아무거나.
아무거나?
대박.
대박! 우와.
대박.
문제 뽑아서 보여주세요.
이렇게 보여, 제가 보고 보여드리면 되나요?
어, 난이도 상 문제 뽑으셨습니다. 문제 읽어주세요.
이것은 대체 불, 불가능한 토큰이란 뜻으로
디지털 파일이나 코드에 희소성을 부여하는 기술이자 그렇게 만들어진 가상 자산을 의미합니다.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하여 위조, 위조와 복제가 불가능하도록 불가능한 특징이 있고 최근 디지털 예술품 및 게임 아이템 거래 등에 활용하고 있는 이것은 무엇일까요?
비트코인?
비트코인? 땡!
비트코인이요.
땡!
<laughs>
십오 초 드립니다. 시작! 오 초 남았습니다.
엔에프티요.
정답!
대박.
대박! 우와.
대박.
원래 알고 있었어요?
가상화폐랑 엔에프티랑 헷갈렸는데 가상화폐는 이게 아니어가지고 엔에프티가 맞는 것 같아가지고.
대박.
드디어.
<laughs> 와! Yes!
그래서 오만 원.
감사합니다.
그러면 온몸으로 표현.
이런 영광을 주신 학원에 정말 감사드리고 좋은 용도에 아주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.